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은 교회를 세우는 전문가입니다. 다른 제자들과 좀 달라요. 사도 바울은 가는 데마다 안디옥이 됐든지 에베소가 됐든지 갈라디아가 됐든지 어디를 가든지 가는 데마다 교회부터 세웠어요. 왜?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은 정의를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교회는 예수님이야. 교회는 예수님이고 우리는 거기에 붙어있는 지체야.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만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을 그대로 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있는 대로 너희들 내 교회를 세워라. 베드로야 내 교회를 세워라. 바울아 내 교회를 세워라. 고강우가 내 교회를 세워라. 여러분의 이름을 대면서 내 교회를 세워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교회를 세우냐? 교회를 세워 그 교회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그대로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못해. 너희는 하고 싶어도 못해. 내가 성령을 보내주마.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면은 대한민국의 침례교가 됐든 감리교가 됐든 성결교가 됐든 순복음교회가 됐든 다 한 뜻, 온전한 복음을 전하는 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대로 감독자 되셔서 조명받아서 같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거기서 벗어나면은 교단이 어떻든 간에 그것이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을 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아까 읽었습니다만 한번 봅시다. 시작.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 육체의 교회를 채우겠다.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내 육체를 교회에다 집어 던지겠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그 일에 내가 필요로 한다면 거기에 무조건 내 몸을 집어넣겠다 그 말입니다. 나의 남은 생에, 나의 남은 생에는 오직 교회를 위하여 사용되겠다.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위하여 희생하고 교회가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내가 그 교회에 들어가서 교회를 내, 내가 교회의 재료로 삼겠다 그 말이죠. 여러분들 이 고백이 우리들에게 있을 때 교회는 든든히 서갈 수 있는 것이죠.